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굉장히 중요한 영상인데 조금 심각할 수 있겠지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제가 제목에서 아마 써놨을 것 같은데 제가 매달 10,000불, 10,000, 매달 10,000이라는 돈을 만약에 여러분께서 관리를 잘 하실 수 있으면은 제가 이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가 힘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특히 제 영상을 들으시고 이 동포대학을 계속 따라오신 분께서라면은 꼭 이 정보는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이 온라인 마케팅은 어떻게 보면 약간 슈퍼파워처럼 큰 힘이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 힘을 좀 잘 쓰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 두 가지만 잘 지켜주신다면은 제가 이 정보를 끝까지 한번 들으시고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약에 여러분께서 브라이언 씨, 저는 동포대학을 통해서 아니면 이 영상을 통해서 정말 정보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광고 회사도 정말 어떻게 이 검색 엔진을 통해서 구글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뭐 돈을 벌 수 있는지 정말 유익한 정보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창업하고 시작할 돈이 없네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라면 끝까지 계속 들어보세요. 근데 그분들을 제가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슈퍼파워가 있으면 정말로 이 정말 사람들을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저도 비즈니스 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당연히 저도 먹고 살고 가족도 먹여 살리고 그런 이유가 가장 근본적인 이유겠지만 그 이후에 제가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이유, 가장 큰 이유는 뭐 여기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다 이유도 그리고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가장 큰 이유도 사람을 돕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그래서 비즈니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께서도 그 부분을 한번 좀 인식을 하시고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보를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제가 알려드린 이 광고하는 방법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좀 잘 사용하시고 그리고 돈이 없으면은 좋은 원리로 여러분께서 그 돈을 쓰시면은 제가 한 달에 10,000불, 많게는 한 달에 40,000불 정도까지 여러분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꼭 그것만 인식을 하시고 오케이 하시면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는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빛이 여기 있네. 뭐 아무튼 자, 구글에 가셔서 예를 들어서 Personal Injury Lawyer를 좀 쳐볼게요. 그럼 여러분께서도 여러 번 아셨지만 잘 보세요. 이 사람이 구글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뭔가 정보를 찾기 위해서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 정보를 찾는 사람들에게 그 exposure, 노출을 잘 시켜서 광고할 수 있는 효과로 이 tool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죠? 자, 한 달에 4만 5천 명의 사람이 들어와서 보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다가 광고를 하려고 하면은 물론 organic하게 올라가는 방법은 저희가 SEO라고 해서 배웠죠. 근데 그거 말고 어떻게든지 이 페이지에 올라오면은 이거 광고잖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가 뭐라고 썼는지, 여기에 이 사람의 그 웹사이트가 드러났는지, 여기다가 이 사람이 뭐라고 썼는지가 이 사람의 그 사용자의 관심을 끌면은 이 사람이 들어가서 이 사람을, 이 lawyer를 볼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한번 클릭을 하려고 하면은 122불을 써야 돼요. 많은 돈이잖아요. 이게 적은 돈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께서 광고 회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의 미션이 있으면 그 미션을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paid advertising을 하면은 122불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할 줄 알면은 광고 회사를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걸 지금 저희가 공부한 거고, 제가 근데 그거를 여러분께서 쓰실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 Grants라고 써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면은 Grants for Non-Profit Organization이라고 나와요. 자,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요. 여러분께서 non-profit, 그러니까 비영리 단체를 상대로 이렇게 구글에서 한 달에 10,000불 정도의 그 여기에 있는 자금을 후원해 줍니다. 자, 여기에서 봐볼게요. 여러분께서 그러면 말씀하실 수가 있잖아요. 아유, 브라이언 씨는 미국에 있으니까 이거 되는 거지 나처럼 한국에 있는 사람은 되지도 않아요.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봐보세요. 여러분께서 어느 지역에 있는지를 찾아보세요. Country를 누르시고요. 한국 사람 많이 들으시니까 이게 코리아를 칠게요. 코리아를 누르시면요. 자, 봐보세요. 세계에 알리는 우리의 사명, 구글 온라인 광고 솔루션인 애드워드에서 매월 10,000불 USD 상당의 광고를 게재할 수 있다면 더 많은 자원봉사자들을 모집하고 기부금을 모으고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스토리를 전할 수 있겠죠? 구글 Grant 그리고 가입하면 돼요. 이게 10,000불이지만 제가 많이 했었을 때는 4만 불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써 있을 텐데 잠깐만요. 자, 지원 자격 조건 4만 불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데 뭐 아무튼 제가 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달에 10,000불씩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용 방법 여기 있네요. 매월 최대 10,000불, 그리고 Grants Pro 같은 경우는 4만 불까지의 광고 AdWords를 그 비용을 받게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에서 했었을 때 여기다가 광고를 붙일 수 있는, 이 사람은 지금 한 클릭하는데 120불 정도 돈을 내요. 근데 여러분께서는 그거를 이 사람은 지금 비영리 단체가 아니죠. 근데 이 사람은 그 영리 단체죠. 그런데 비영리 단체에게 이런 광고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좋은 일에 쓰시면은 좋은 일에 꼭 쓰시기를 바랍니다. 비영리 단체를 좋은, 정말로 여러분께서 이 패션이 있고 정말 도와주셔야 되는 그런 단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무슨 장애가 있으신 분 단체들, 이거 많아요. 근데 장애가 있는 단체들을 찾아봐요. 자, 한국말로 찾아볼게요. 한국말로 찾아볼게요. 저는 지금 미국에 있으니까 이런 게 안 뜨겠지만 장애인 협회 있다고 쳐볼게요. 한국장애인 단체 총연합회. 이 사람들 지금 만약에 여러분께서 광고를 잘 하셔가지고 한 달에 10,000불씩 열심히 해가지고 이 사람에게 더 많은 사람들을 뭐 기부금을 찾아줄 수 있다든지, 이 사람들에게 뭔가 이름을 좀 알릴 수 있게 한다든지 하면 얼마나 이게 저희가 좋겠습니까? 제가 여러분께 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걸 통해서 뭐 돈을 벌려고 한다고 하면은 저희가 머리 쓰면 돈도 벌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장애인 협회한테 가가지고 우리 한 달에 10,000불씩 광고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우리가 무슨 그 보통 다른 사람들은 10,000불 주고 하는데 우리는 뭐 5,000불만 주고 하겠습니까? 이렇게까지 하면은 뭐 거짓말이지만 그렇게까지도 갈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린 정보가 있으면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한테 배운 내용들 있잖아요. 어떻게 광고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께서 좀 이해를 하셔서, 아, 내가 지금 이거 가지고 있는 걸로 한번 돈은 있으니까 이제 난 돈 없어서 광고 못한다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어떻게 광고를 하는지는 이제 여러분께서 어디서 돈은 끌어오는지는 제가 지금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끌어서 이 뭐 이런 좋은 협회 있잖아요. 여러분께서 선택을 하세요. 선택을 하시고 이 사람 위해서 여기 apply 해주고 광고 돈 받아가지고 여러분께서 ad agency 광고 회사로서 그런 사람들을 한번 도와줘 보세요. 광고 여러분께서 아까 뭐 여긴 아니지만 있었던 것처럼 이거 한국말로 다 똑같이 할 수 있거든요. 그 위에다가 뭐 여러분 뭐 장애인 뭐 이런 단체가 있었다는 거 알고 계세요? 뭐 카피 잘 쓰고 웹사이트 잘 바꾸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도네이션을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좀 지원을 좀 도와주세요. 아니면은 무슨 저희 봉사자를 찾습니다. 뭐 등등의 여러 가지 메시지를 전할 수가 있잖아요. 다 광고예요, 다 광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이제 10,000불, 한 달에 매달 10,000불, 여러분께서 그 10,000불을 가지고 그 금액을 가지고 그 회사를 정말 도와줘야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한 1개월, 2개월 도와주면서 광고도 어떻게 하는지 배우고 정말 그 사람들에게 그 회사가 organization이 성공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이 알릴 수 있도록 광고를 해주면은 그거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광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광고를 못한다라고 하지 마시고 이거 가지고 뭐 나는 뭐 먹고 사는데 뭐 나는 돈 먹고 사는 돈 벌어서 뭐 한 게 급한데 이거 알았다고 뭐 하겠습니까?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모든 비즈니스가 다 그렇게 시작하는 것이 옳은 것 같습니다. 내가 먼저 돈 벌기 위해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다른 사람들 좀 도와줄 거 도와주고 도와주면서 아, 이 사람이 정말 도와주네. 이 사람이 하는 게 정말 가치가 있어. 그래서 또 돈이 오고 이런 식으로 뭐 음식 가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처음에는 내가 스스로 먹어보고 이 사람이 맛있나 좀 줘보다가 맛있네? 그냥 그래 주다가 보니까 야, 이거 그냥 먹기는 아깝다. 이거 주머니에 좀 이거라도 좀 받아가세요. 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커지고 하는 것처럼 사람을 도와주는 게 일단 먼저, 그게 저희가 얘기하는 value, 가치를 전달하는 것이라서 여러분, 제가 지금 오늘 여러분께 그 정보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렸잖아요. 이런 거 정말 너무 많아요. 저도 광고회사 하면서 저도 이렇게 어떻게 하면은 이 사람들에게 조금 그 비영리 단체가 있는데 돈은 없다 그러지, 뭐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내가 할 줄 아는 거는 온라인 마케팅 이런 거밖에 없는데 찾고 찾고 찾다가 보면은 이렇게 방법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께도 하나 전달해 드리니까 여러분, 이게 광고를 제가 광고 무슨 온라인 상에서 무슨 비즈니스를 하든 다 광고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광고를 뭐라 하지? Practice, 연습할 그런 돈이 없으시다면은 제가 지금 오늘 알려드렸으니까 제가 알려드린 이 정보 그리고 여러분께서 superpower를 이 광고를 해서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여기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거를 통해서 그 비영리 단체 정말 찾아서 어떻게 하면은 이 사람들 도와줄 수 있을까 고민도 좀 해보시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효과적으로 그 돈으로 광고할 수 있을까 하다가 보면은 거기서 했던 내용이 영리단체에서는 또 도움이 돼요. 아, 여기 단체에서 이렇게 카피를 썼더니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렇게 funnel을 만들었더니 sales funnel을 만들었더니 이게 정말 사람들이 오네. 이거를 연구해서 하다가 보면은 좀 다음 단계로 가고, 그리고 제가 정말 비즈니스 하면서 많이 느낀 건데 받으려고 하면은 잃는 경우가 많은데 계속 주다가 보면은 더 분명 좋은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 이게 비즈니스가 그렇더라고요. 여러분께서 그 비영리 단체를 도와주다가 보면은, 물론 비영리 단체들 돈 벌어야 되잖아요. 저 지금 돈 벌려고 이거 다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먼저 도와주다가 보면 거기서 여러분께서 도와주신 그 감사함에 뭐 중간에 사람들이 그래, 이런 거라도 좀 한번 해보세요. 정말 우리 단체에다가 이렇게 좋은 일을 해줬는데 한번 그 주변에 아는 사람들 분명 사람들 나옵니다. 제가 여러분께 오늘 심각한 얘기라고 좀 전달드리는데, 저는 이 광고 회사를 하고 사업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건 것 같아요. 사람을 도와줘야 되니까. 근데 혹시 이 영상을 지금까지도 듣고 계시면서 제가 알려드린 이 정보를 봤다면, 이 구글 그랜트라는 정보를 봤다면, 여러분 가서 이거는 정말 돈 드는 것도 하나도 아니잖아요. 찾아가세요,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찾아가셔서 그 뭐냐, 장애인 협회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아니면 여러분께서 믿음이 있는 교회가 됐을 수도 있고, 찾아가세요. 장애인 단체에 전화해서 여기다가 찾아가서 제가 이 단체가 뭐 하는 단체인지는 모르겠다만, 그리고 전화해서 저 같으면은 전화 두들겨 가지고 가가지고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마케팅 하시는 분 누굽니까? 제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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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회사를 작은 광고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한 달에 10,000불 정도씩 되는 그런 구글에다가 광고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좀 어떻게 도와드릴 일이 없을까요? 물어보세요. 누가 싫다고 하겠습니까? 그죠? 비영리 단체도 이렇게 점점 이렇게 수익을 내려고 해야 되는데, 물론 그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가짜 같은 비영리 단체도 굉장히 많습니다. non-profit이 그냥 정말로 이렇게 무슨 비즈니스 하면서 그 tax 혜택 받으려고 하는 단체도 많이 있어요. 저도 알아요. 미국에도 수두룩 빽빽해요. 그런데 여러분께서 적어도 제 영상을 듣고 계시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적어도 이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오셨다면은 제가 오늘 주신 이 정보가 여러분께서 그 광고를 한번 테스트할 수 있고 practice 할 수 있는 좀 좋은 기회가 됐기를 바라고요. 꼭 제가 알려드린 이 정말 이 좋은 정보를 좋은 일에 꼭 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좋은 정보 드렸으니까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또 저한테 혹시 뭐 궁금한 점 있으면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아니면은 뭐 카피를 만들었으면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효과적입니까? 라고 좀 궁금하시면은 뭐 이메일을 주셔도 좋고, 저한테 어떻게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 제가 있었던 경험으로 저도 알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께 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온라인 마케팅, 온라인 뭐 사업 다 관계된 얘기니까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한번 정말 이 제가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10,000불이라는 돈이라고 하는 그 금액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 10,000불이라고 하는 돈을 이 사람들에게 도와줄 수 있을까 조금 한번 고민을 하시고 작전도 좀 짜시고 어떻게 하면은 이 광고 사업가다운 그런 마인드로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영상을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은 제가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좋은 정보랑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